안녕하십니까. 우리 사랑이라는 빛의 중심 감정에 대해서 그림자 같은 그런 어두운 주변 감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사랑과 소유욕, 너는 내 거야 <laughs> 라는 그런 사랑의 주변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요? 결국 소유욕도 균형의 문제입니다. 소유하려는 욕망과 소유당하려는 욕망이 지나치지 않은 선에서 균형을 맞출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은 사랑이지 않을까요? 물론 지나침을 알아챌 수 있는 지혜가 쉽지는 않겠지만 말이죠. 소유욕이란 욕망의 뿌리를 둔 전형적인 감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유욕의 출발점에서 짐승의 무리들을 생각해 봅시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일단 옆에 밀어두고요. 암컷들을 독점하려고 싸우는 이 수컷들의 모양새가 인간과 그렇게 다르지 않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서 말이죠. 이런 의미에서 권투선수 제이크 라모타의 회고록을 원작으로 한 미국의 마틴 스코세이지가 1980년에 감독한 영화 분노의 주먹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서 두드러진 것 중 하나가 완력의 차이인데요. 황소처럼 힘이 센 미들급 권투 세계 챔피언이 다른 수컷들의 접근을 차단하려 할 때 사용하는 폭력이 자칫 자기가 사랑하는 부인을 향하게 될 때 그 참혹한 모습이 어떠한가가 이 영화의 중심 테마입니다. 제이크 라모타 본인이 고백한 바 그는 한 명의 여인을 강간했고 7명의 부인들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인간은 짐승들과는 달라 힘이 센 수컷이 모든 것을 독점하기에는 변수들이 너무 많죠. 힘이 센 사람들은 웬만하면 자기 뜻대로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 당황함이 엉뚱하게도 소유하려는 대상에게 폭력적으로 발휘되곤 합니다. 우리가 분노의 주먹 말고도 얼마나 많은 작품에서 그러한 폭력을 접해왔고 접하고 있으며 접하게 될까요?
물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사랑하는 대상을 독점적으로 소유하고 싶은 감정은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없겠죠. 프랑스 감독 파트리스 르꽁트가 1990년에 만든 사랑한다면 이들처럼은 사랑의 한 변형으로서 극단적인 소유욕을 다룬 독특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들인 앙뚜안과 마틸드는 서로 사랑하다가 사랑의 절정에서 마틸드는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들의 사랑을 그 절정에서 통째로 독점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마틸드는 아름다운 미용사입니다. 남편과 한 몸이 된 직후 바로 강물에 몸을 던진 이 여인을 이해할 수 있나요? 개인적으로 나는 이해가 좀 어려웠는데요. 놀라운 것은 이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이 영화는 그 몽환적인 분위기에서 미장원에 앉아 아름다운 미용사에게 소유되고 싶은 한 남자의 백일몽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철저하게 소유되어 보려는 욕망이 많은 사람들의 내면에 보편적일 수도 있습니다. 너는 내 거야 라고 부르짖는 엄청난 소유욕의 스토리텔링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 주변에 흘러넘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스토리텔링들은 나는 네 거야를 부르짖는 소유욕의 반작용들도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주죠. 결국 소유욕도 균형의 문제입니다. 소유하려는 욕망과 소유되려는 욕망이 지나치지 않은 선에서 균형을 맞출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은 사랑이지 않을까요? 물론 지나침을 알아챌 수 있는 지혜가 쉽지는 않겠지만 말이죠. 2021년에서 22년에 걸쳐서 강미강의 소설을 원작으로 정지인, 송연화가 연출한 MBC-TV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은 그 균형에 적절한 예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드라마는 조심스럽게 격을 깨는 사극으로 정조와 궁녀 덕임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군주로서 정조가 너는 내 거야 를 부르짖지만 일방적으로는 소유되고 싶지 않은 궁녀 덕임은 힘들게 자기 사랑의 균형을 맞춥니다. 드라마에 등장하는 한복을 포함해서 화면도 예쁘고요. 너는 내 거야를 부르짖는 정조의 목소리도 잔잔한 울림이 있어 좋습니다만, 이 작품은 힘이 센 연인의 소유욕 앞에서 힘이 약한 연인이 얼마나 사랑의 균형을 맞추기가 힘든가를 안방의 시청자들에게 어깨에 힘주지 않고 들려주는 괜찮은 시도가 아니었나 그렇게 나는 생각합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그리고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서 이번엔 사랑과 집착이라는 빛의 사랑에 대한 집착이라는 어두운 그림자의 주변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합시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봅시다.